그날 아침 나는 학교에 몹시 늦었다. 그래서 야단 맞을 일이 걱정되었다. 아멜 선생님이 분사 문법에 대해 질문할 거라고 하셨기 때문에 더욱 걱정이 되었다. 나는 분사 문법에 대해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순간 수업을 빼먹고 들판이나 쏘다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날씨는 너무나 맑고 화창했다. 숲에서는 티티새의 노랫소리가 들려왔고 리페르 목초지의 제재소 뒤에서는 프러시아 군인들이 훈련받는 소리가 들렸다. 이 모든 것이 분사 문법의 규칙보다 더 내 마음을 끌었다. 그렇지만 나는 애써 그 유혹을 뿌리치고는 학교를 향해 뛰어갔다. 면사무소 앞을 지나다가 사람들이 게시판 주위에 모여있는 것을 보았다. 2년 전부터 패전이라든가 징병이니 사령부의 명령이니 하는 모든 나쁜 소식들이 바로 이 게시판에서 흘러나왔다. 나는 걸음을 멈추지 않고 생각했다. 또 무슨 일이지? 그렇게 광장을 가로질러 달려가는데 도제 견습공과 함께 게시문을 읽고 있던 대장장이와 슈테르 아저씨가 나를 향해 소리쳤다. 얘야, 그렇게 급히 갈 것 없다. 어차피 학교에 지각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나는 아저씨가 나를 놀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헐떡거리며 학교로 사용하고 있는 아멜 선생님 댁의 작은 앞마당으로 들어섰다. 수업이 시작될 때면 쿵쾅거리는 소리, 뚜껑 달린 책상을 여닫는 소리, 좀 더 잘 외우려고 귀를 막고 큰 소리로 책을 반복해 읽는 소리, 조용히 좀 해라! 하시며 책상을 탁탁 치는 아멜 선생님의 커다란 자막대 소리가 큰 길까지 들리곤 했다. 나는 이런 소란한 틈에 들키지 않고 살짝 내 자리로 갈 생각이었다. 그런데 그날은 일요일 아침처럼 조용했다. 열린 창문 너머로 이미 자기 자리에 침착히 앉아있는 친구들과 쇠막대 자를 팔 밑에 끼고 왔다 갔다 하시는 아멜 선생님이 보였다. 나는 문을 열고 그 지독한 고요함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야만 했다. 내가 얼마나 얼굴이 빨개지고 겁이 났을지 상상하기란 어려운 일이 아니리라.
그런데 뜻밖이었다. 아멜 선생님은 화도 내지 않고 나를 바라보시더니 아주 부드럽게 말씀하셨다. 프란치야, 어서 네 자리로 가서 앉거라. 너를 빼놓고 수업을 시작할 뻔했구나. 나는 얼른 책상을 뛰어넘어 자리에 앉았다. 그제서야 두려움이 좀 가시면서 아멜 선생님이 장학사 시찰이 있는 날이나 상장 수여식 때만 입는 멋진 푸른색 프로코트에 주름 잡힌 얇은 가슴 장식을 달고 가장자리에 수가 놓여진 검은 비단 모자를 쓰고 계신 것을 알아차렸다. 뿐만 아니라 교실 전체에는 평소와 다른 엄숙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그러나 무엇보다 나를 놀라게 한 것은 보통 때는 비어있던 교실 뒤편 의자에 삼각모를 쓴 오제르 영감님과 전직 면장, 우체부, 그리고 몇몇 마을 어른들이 우리처럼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이었다. 사람들은 모두 슬퍼 보였다. 오제르 영감님은 가장자리가 헤어진 낡은 프랑스어 문법책을 무릎 위에 활짝 펴놓았는데 그 위에는 두꺼운 안경이 올려져 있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에 놀라고 있는 동안 아멜 선생님은 교단으로 올라가 아까 나를 맞아들일 때와 같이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여러분, 이것이 내가 여러분과 수업을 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알자스와 로렌 지방의 모든 학교에서는 이제부터 독일어만을 가르치라는 명령이 베를린으로부터 내려왔습니다. 내일 새 선생님이 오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마지막 프랑스어 수업입니다. 모두들 열심히 듣기 바랍니다. 이 몇 마디 말씀은 내 마음을 마구 흔들어 놓았다. 아, 나쁜 사람들 같으니라고. 이것이 바로 면사무소 앞 게시판에 붙어있는 내용이었구나. 나의 마지막 프랑스어 수업이라니. 나는 이제 겨우 쓸 줄 아는 정도인데. 그러면 이제는 영원히 배우지 못한단 말인가? 이 수준에 머물러 있어야만 한다는 것인가?
그동안 새 둥지를 찾아다니고 자르강에서 미끄럼 타느라 빼먹은 수업들과 지나간 시간들이 후회스러웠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따분하고 무겁게 느껴졌던 문법책과 이야기 성경책도 이제는 헤어지기 섭섭한 오랜 친구들 같았다. 아멜 선생님에 대해서도 그랬다. 이제 떠나시면 다시 선생님을 볼 수 없으리라는 생각에 그동안 선생님께 받은 벌도 자막대기로 맞은 일도 다 잊어버렸다. 가엾은 선생님. 선생님이 예복을 입으신 것은 이 마지막 수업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였던 것이다. 나는 그제서야 왜 마을 어른들이 교실 뒷자리에 앉아 있는지를 이해했다. 그들은 좀 더 자주 학교에 찾아오지 못했음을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았다. 또한 40년 동안 아이들 교육에 힘써오신 선생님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그리고 빼앗긴 조국에 대한 그들의 의무를 다하려는 마음으로 저렇게 앉아있는 것 같았다. 이런 생각에 빠져있을 때 선생님이 내 이름을 부르셨다. 드디어 내가 외워야 할 차례가 된 것이었다. 그 분사문법의 규칙을 큰 소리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틀리지 않고 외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나는 첫 마디부터 틀려버렸고 감히 고개도 들지 못하고 슬픈 마음으로 자리에 선 채 몸만 꼬았다. 아멜 선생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렸다. 프란치야, 너를 야단치진 않겠다. 네 스스로 충분히 자신을 나무라고 있을 테니까. 사람들은 늘 이렇게 생각하곤 하지. 시간은 많아. 공부는 내일 하지 뭐. 그런데 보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 우리 알자스의 불행은 교육을 늘상 내일로 미룬 데 있는 거야. 저 프러시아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요? 당신네들은 프랑스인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 나라 말을 읽고 쓸 줄도 모른단 말이요? 라고 말할 만도 해. 하지만 프란츠, 너의 잘못만은 아니란다. 우리 모두가 반성해야 해. 부모님들도 너희들이 공부하는 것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으셨단다. 오히려 몇 푼 더 벌기 위해 너희들을 들판이나 공장으로 내보내기를 좋아했지. 나 자신은 자책할 것이 없을까?
공부 시간에 너희들에게 꽃밭에 물을 주게 하기도 했고 송어 낚시를 가고 싶어 할 때면 망설임 없이 수업을 빼먹고 가기도 했으니. 아멜 선생님은 프랑스어에 대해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프랑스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이해하기 쉬우며 가장 확실한 언어라는 내용이었다. 그리고 프랑스어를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고 하셨다. 한 민족이 노예로 전락해도 자기네들의 언어만 잊지 않으면 감옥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하셨다. 그러고 나서 선생님은 문법책을 들고 우리가 배울 곳을 읽어주셨다. 나는 내가 너무나도 잘 알아듣는 것에 스스로 놀랐다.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는 모든 것이 쉽게만 여겨졌다. 한 번도 이토록 귀를 기울여 열심히 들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다. 선생님 또한 이처럼 정성을 다해 설명하신 적이 없었다. 가엾은 선생님은 떠나기 전에 자신의 모든 지식을 우리들의 머릿속에 한꺼번에 넣어주시려는 듯 했다. 문법 수업이 끝나고 쓰기 시간이 되었다. 이 시간을 위해 아멜 선생님은 새로운 글씨본을 준비해 오셨다. 거기에는 예쁘고 둥근 서체로 프랑스, 알자스, 프랑스, 알자스라고 쓰여 있었다. 모두들 얼마나 열심히 쓰고 또 얼마나 조용했는지. 종이 위로 펜이 사각거리는 소리 말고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한때 풍뎅이가 날아들어왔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 아주 어린 꼬마들조차 줄 긋기가 프랑스어라도 되는 듯이 온 마음을 다해 열성으로 한 획 한 획을 긋고 있었다. 학교 지붕 위에서는 비둘기들이 아주 낮은 소리로 구구거렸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생각했다. 프러시아인들은 저 비둘기에게도 독일어로 노래하라고 명령하지 않을까? 가끔 공책에서 눈을 들어보면 교단 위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주위의 물건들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계신 아멜 선생님이 보였다. 마치 이 조그마한 학교를 선생님 눈 속에 전부 넣기라도 하려는 듯이.
생각해보라. 선생님은 40년 동안이나 똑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운동장을 마주보며 이 자리에 서 계셨다. 다만 달라진 게 있다면 책상과 걸상들이 오랜 세월 동안 닳아서 반들반들해지고 운동장의 호두나무들이 크게 자랐으며 손수 심으신 홉덩굴이 지금은 창문을 지나 지붕까지 덮고 있다는 것뿐이었다. 이 모든 것과 헤어진다는 사실이, 그리고 위층 방에서 짐을 싸느라 왔다 갔다 하는 누이 동생의 발소리를 듣는 것이 가엾은 선생님에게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었을까. 그들 남매는 내일이면 여기를 영원히 떠나야만 했던 것이다. 그런데도 선생님은 그 고통을 견디며 수업을 계속하셨다. 쓰기 시간이 끝난 후 우리는 역사 수업을 했다. 그러고 나서는 모두 다 같이 바베비보브 노래를 했다. 교실 뒤편의 오제르 영감님도 안경을 쓰고 두 손으로 프랑스어 문법책을 든 채 꼬마들과 함께 한자 한자 더듬거리며 읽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감동으로 떨렸고 그것이 너무 우스워서 우리는 웃고 싶기도 했고 울고 싶기도 했다. 아, 나는 이 마지막 수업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다. 그때 갑자기 성당의 큰 시계가 정오를 알렸고 곧이어 삼종기도 시간이 되었다. 바로 그 순간 훈련에서 돌아오는 프러시아 군인들의 나팔 소리가 창문 바로 밑에서 울려왔다. 아멜 선생님은 창백해진 얼굴로 교단에서 일어나셨다. 선생님이 이때처럼 커 보였던 적은 없었다. 여러분, 나는 그러나 무엇인가가 선생님을 목매게 했다. 결국 선생님은 말을 끝맺지 못하시고는 칠판을 향해 돌아섰다. 그리고 분필 토막을 집어들고 온 힘을 다해 커다랗게 글씨를 쓰셨다. 프랑스 만세. 그러고 나서 선생님은 머리를 벽에 기댄 채 한참 동안 계시더니 이윽고 아무 말 없이 손짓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다 끝났다. 돌아들 가거라.